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용띠의 팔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벌써 팔월이 다가왔습니다. 팔월은 참 묘한 달입니다. 여름의 끝자락 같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겐 인생의 분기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주에서는 팔월을 기운의 전환점이라고 부릅니다. 이번 달 여러분 인생에 어떤 변화의 조짐이 있을지 제가 자세하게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댓글에 생년월일, 태어난 시, 그리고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에게 간단한 한 줄 운세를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쪽집게 철학관의 후원 계좌를 안내해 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매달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달 여러분의 심도 깊은 한 달 운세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움켜쥐었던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문을 열어주게 됩니다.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 문 너머엔 생각보다 따뜻한 기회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니 잘 들어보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이천 년생 이십육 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하늘도 땅도 꽉 채우는 시기입니다. 사주에 진토를 깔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지금까지 쌓아온 노력과 본인의 실력 그리고 인내가 금처럼 반짝이면서 밖으로 드러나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공부했던 사람은 합격의 소식이 들리게 되고 회사를 다니는 사람이라면 프로젝트에서 인정을 받거나 그리고 취업을 준비 중이라면 면접관 눈에 탁 들어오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조용히 있던 사람이 갑자기 주목받게 되는 것이 바로 지금의 운이라 하겠습니다. 또한 이달에는 현실, 땅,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운도 있습니다. 재물과 실속, 그리고 계약운과 관련이 있겠습니다. 하시는 일이 구체적으로 현실화되어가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아르바이트 제안이 들어오거나 예상치 못한 재테크 기회도 오게 되고 또는 연락이 끊겼던 사람이 도움을 주는 일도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이 운은 말 그대로 묻지도 않았는데 먼저 손을 내미는 사람이 나타나는 흐름입니다. 기회는 항상 먼 곳에서 오지 않습니다. 바로 옆 사람이 문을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재물운도 매우 좋아지면서 지출보다 수입이 늘어나고 행운과 귀인운이 있겠습니다. 취업운에서는 문이 열리고 면접관이 고개를 끄덕이는 시기입니다. 본인의 에너지도 매우 강해지는 시기로 취업과 연결되는 기운이 강하며 시험운도 좋아서 좋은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팔월은 의미 있는 변화를 시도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직업군이나 창업에 도전하는 결심입니다. 철저한 계획으로 진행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직장운을 보면 윗상사나 동료들이 그동안 본인의 능력을 몰라봤다면 이제는 먼저 알아보는 달입니다. 고생 끝 보람 시작, 그리고 내 자리가 보이기 시작하면서 좋은 기회도 다가옵니다. 이직도 신중히 생각하시고 도전하시면 무난하겠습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마음이 차가웠던 사람도 이달엔 따뜻한 정을 느끼며 좋은 만남을 이어나갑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서로 말이 통하는 사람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운 좋습니다. 다음은 천구백팔십팔 년생 삼십팔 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혼란 속에서도 딱 하나 빛나는 방향이 보이기 시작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이 시기는 정관과 식신이 동시에 작용하게 됩니다. 정관이란 사회에서 인정받는 자리, 책임, 그리고 안정된 커리어입니다. 그리고 식신이란 창의력, 생산력, 돈이 되는 아이디어, 그리고 본인 안의 예술성이나 자영업 기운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이달에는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서 진정한 자리매김을 하게 되고 동시에 본인 안의 창의성과 재능이 금광처럼 터져나오는 시간이라 하겠습니다. 팔월은 본인이 회사에서 그냥 직원이 아니라 진짜 핵심 인재로 도약하는 시기입니다. 상사에게 인정받고 본인 결정이 조직을 움직이게 됩니다. 자영업자는 매출의 물꼬가 터집니다. 본인의 숨겨졌던 감각이 상품이 되고 본인이 말한 것이 트렌드가 됩니다. 또한 토생금의 흐름이 되는 시기로 흐릿했던 운이 명확해지는 시기라는 말입니다. 본인이 해온 노력에 운이 따라붙겠습니다. 그동안 뭘 하려고 하면 자꾸 엇박자 났던 분들이 이달은 다릅니다. 본인 생각, 말, 행동이 신기할 만큼 착착 들어맞는 달입니다. 마치 우주가 바로 지금이야 라고 밀어주는 것처럼 되어갈 것입니다.
재물운을 보면 감각과 실행력이 동시에 터집니다. 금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실질적인 수입 창출 기회가 열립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복권처럼 우연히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만든 기회에서 결실이 맺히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또한 식신생재 기운이 강해지는데 이것은 본인 손으로 창조한 무언가가 돈이 되는 흐름이라 하겠습니다. 이달은 본인이 만들고 본인이 벌고 본인이 웃는 달입니다. 그동안 배워온 본인의 기술과 쌓아온 경력 그리고 본인만의 스타일들이 전부 현금화되는 기회가 다가옵니다. 콘텐츠, 자영업, 쇼핑몰, 부업, 그리고 제안서 등이 이에 속합니다. 이것들에서 실질적인 돈이 들어오게 되며 여유롭겠습니다. 본인 안에 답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가 재정비되는 시기로 진짜 본인 사람이 남아있는 시기입니다. 신금이라는 칼처럼 선명한 기운이 들어오면서 인간관계에 불필요한 관계가 떨어져 나가고 본인 사람은 더욱 가까워지면서 매끄러운 흐름이 되는 기운입니다. 누구는 떠나고 누구는 본인과 더 깊어집니다. 이 흐름은 외로움이 아닌 후련하고 깨끗해서 오히려 본인을 살려주는 흐름이 됩니다. 이 시기는 남들이 눈치 못 챈 기회를 본인은 직감할 수 있고 남들이 포기한 순간 본인은 실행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운은 지금 본인 편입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해도 좋고 취업의 문을 열어도 좋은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움직이고 노력하는 자에게 금은 쏟아지게 됩니다. 직장에서도 정관의 기운이 본인을 공식적인 자리에 올려놓게 됩니다. 또한 식신은 본인의 말과 아이디어 등 능력을 외부에서 인정받게 만듭니다. 내가 한 말이나 나를 높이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본인의 말 한마디가 커리어의 방향을 바꾸는 시기입니다. 또한 상사의 눈을 사로잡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되면서 본인 이름이 사람들 사이에서 오르내리게 되는데 그것은 의견 있는 인정받는 사람으로 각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승진과 인정운이 상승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애정면에서는 본인 감정이 말로 자연스럽게 표현되고 상대방이 그것을 깊이 받아들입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고 진심이 느껴지는 사람이 본인 곁으로 다가옵니다. 이럴 땐 말의 설득력보다 감정을 나누는 것이 연결될 것입니다. 건강운에서는 루틴 정비 후 활력을 찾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또한 마음의 여유와 함께 스트레스나 소화 그리고 두통이 서서히 나아지는 흐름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운이 앞서고 마음은 따라가지 못하는 시기입니다.
이분들은 일은 많고 주변 사람들은 요구하고 그것을 다 맞춰주려다 보면 정작 본인이 지치고 속이 타들어갑니다. 이분들은 능력 부족해서 힘든 게 아니라 능력이 너무 많아 주변에서 다 본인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분들의 진짜 스트레스이며 겉으로 받아줘도 속으로는 쌓이고 쌓여 한계점이 오게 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다음은 천구백칠십육 년생 오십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병화입니다. 병화는 태양인데 따뜻하고 당당하고 뭘 해도 주목받는 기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이 태양이 구름 뒤에 가려져 있었던 운이었다면 그 구름이 조용히 걷히는 시기입니다. 본인을 찾는 사람, 그리고 본인의 능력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나타나게 됩니다. 누군가 나타나 그 일을 당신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마디가 잊고 있었던 자존감을 깨우고 다시 본인이 누구인지를 일깨워줍니다. 본인은 본인이 빛나는 사람이란 걸 잊고 있었는데 그걸 다시 이 시기에 알려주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예전에 단절되었던 관계가 의미 있게 다시 연결이 되는 시기입니다. 업무상 엮였던 소중한 사람, 한때 애틋했던 인연 등 이들이 다시 연락을 해올 수가 있겠습니다. 단순한 재회가 아니라 감정이 다시 살아나게 해줍니다. 진심으로 본인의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 다가오게 되고 좋지 않은 인연은 오히려 정리의 기회를 주게 됩니다. 인간관계는 조금 줄어들 수가 있겠으나 깊어지고 단단해지는 시기입니다. 의리와 의미를 가진 인연이 다시 연결되거나 새로운 인연이 생깁니다. 전반적으로 매끄러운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일에서의 기회, 계약, 프로젝트, 제안 등을 상징하는 운이 들어옵니다. 작지만 결정적인 제안이 들어옵니다. 예상치 못했던 작은 연결고리가 큰 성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준비하는 시점이 있습니다. 일에서 본격적으로 필요한 사람으로서 존재감이 살아나는 시점입니다. 팀 내에서 뭔가 안 풀리는 일이 있을 땐 본인이 해결의 실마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동료들이 본인에게 조언이나 기대를 구하는 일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 일을 맡겨보면 잘 할 거라는 식의 말을 많이 듣게 되고 좋은 기회도 다가옵니다. 이건 단순히 오는 운이 아니고 그동안의 본인 실력과 책임감이 드디어 주변 사람들에게 필요한 존재로 인식되며 승진을 기대해도 좋은 시기가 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 매출 성과가 상승 곡선을 그리게 됩니다. 작은 디테일에도 집착하는 고객이 늘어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사장님의 설명 방식이나 포장 퀄리티 등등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 디테일이 바로 본인의 강점이 되는 순간입니다. 고객이 뭘 원하는지 감각적으로 알게 될 것입니다. 리뷰 수는 줄어들게 되고 재구매율이 확 올라갑니다. 그리고 매출은 비슷하나 남는 이익이 많겠고 소문 듣고 왔다는 고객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운의 흐름이 아닙니다. 재물운에서는 신금에 냉정한 칼날이 들어오면서 어디서 돈이 새고 있는지 정확히 보게 됩니다. 쓰고 나면 늘 아쉬웠던 본인의 소비 습관이 정리가 되고 지금은 벌수록 새는 것이 아니라 조금 벌어도 확실히 남는 재물운이라 하겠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것도 좋으나 새 나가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게 진짜 돈복이 되는 시점입니다. 이달은 그 구조를 잘 만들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새로운 업종이나 이직 그리고 창업의 운도 좋은 흐름입니다. 이 시기는 본인의 감이 놀랍도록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시기입니다. 가성비에서 가치 투자로 눈이 트이게 됩니다. 수익은 조금 작아 보여도 안정성 있는 자산에 관심이 생기게 됩니다. 지금 넣어둔 작은 씨앗이 몇 년 후 수확이 될 것입니다. 그것을 미리 알게 해주는 것이 이달입니다. 가정에서는 말이 많지 않아도 가족 간의 믿음이 깊어지는 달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부간에 서로 말하지 않아도 알아차리는 감각도 살아나게 됩니다. 바빠서 함께하는 시간이 짧아도 그 시간 동안 작은 감동이 쌓입니다. 배우자가 본인이 피곤한 걸 먼저 눈치채고 말없이 챙겨주고 자식도 먼저 본인에게 다가옵니다. 가족 간의 사랑을 통해 관계의 뿌리를 더 깊게 만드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오래된 부부 사이에서도 무뎌진 관계 속에서 감정이 다시 피어오르게 되고 고맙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이 나오는 시기입니다. 본인조차 놀라는 본인의 따뜻한 마음의 물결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건강운을 보면 본인 몸이 지금 무엇을 원하는지 감각이 깨어나게 됩니다. 건강을 더 챙겨야 한다는 생각이 진심으로 들게 되고 자극적 음식보다 담백한 음식에 손이 가게 됩니다. 이 시기는 작은 본인의 생활 습관 하나만 바꿔도 효과가 매우 크겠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기운이 너무 강하면 사람이 타버립니다.
이분들은 주변 사람들이 계속 본인을 밀어붙이게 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이분들은 본인은 자꾸 누군가의 필요에 맞춰주는 사람이 돼버리고 정작 본인 감정은 돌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분들은 거절을 못하고 에너지가 고갈될 것이며 일에서도 열정이 넘치나 이상하게 공허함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일을 잘하고 있는데도 점점 지치는 느낌도 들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육십이 세 분들과 천구백오십이 년생 칠십사 세 분들은 다음 영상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